제가 선생님들께 우리 아이들이 온라인 학습을 하는데 뭐가 필요할까라고 물어봤더니 여러 가지 답변을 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킴교장입니다. 오늘 아침에 선생님 한 분이 저한테 보낸 메시지에 이런 글귀가 있었어요. 향기가 나는 4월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데 학교에서의 향기가 바로 무엇이겠어요? 아이들의 웃음소리, 공부하는 소리, 운동장에서 뛰어노는 소리, 이런 것들이 바로 향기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 정상적인 등교가 아마 두 달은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긴 시간을 대비해서 지금 정부에서, 교육부에서 온라인 수업을 한다고 여러 가지 발표도 하고 있고 공문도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1, 2학년은 EBS로 20일부터 수업을 하게 되어 있고요. 3, 4, 5, 6학년은 16일부터 수업을 시작이 됩니다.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걱정이 많으시더라고요. 부모의 할 일이 더 많아졌다. 아이가 처음 해보는 온라인 수업을 잘 따라갈지 걱정, 또 걱정이신데 어차피 시작된 거 힘내시고 우리 선생님들이 수시로 내주시는 과제 그리고 알림장을 잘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고 그렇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어쨌든 이 학부모님들께서는 학습도 학습이려니와 많은 걱정이 장시간 아이들이 TV나 또는 화면을 보잖아요. 그러면 시력 저하도 올 수 있고 건강을 해치지 않을까라는 그런 노파심도 생기고 또 온라인 수업을 하게 되면 어떤 학습 준비물이 필요한지 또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건강도 지키면서 온라인 수업에 필요한 준비물을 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시력을 보호하기 위해서 화면에 청색광 차단 필름을 부착하거나 또는 모니터에 내장된 청색광 필터 기능이 있대요. 그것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아니면 청파 차단 안경도 좋다고 그래요. 청색광, 다시 말씀드려서 블루 라이트라고 하는데 이것에 장시간 노출되잖아요. 그러면 시력이 저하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눈 깜빡임이 적어서 안구 건조증이 일어날 수 있대요. 그래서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는 될 수 있으면 청색광 차단 필름을 부착해 주거나 또 청색광 차단을 하는 그런 안경이 있다고 하니까 구입하셔서 아이들의 시력을 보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현재 초등학교에서는 웹캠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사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1, 2학년은 EBS를 시청해서 온라인 수업을 들으면 되고 3, 4, 5, 6학년은 대부분 학교에서 이 학습터 그리고 EBS 온라인 클래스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굳이 웹캠이 필요 없답니다. 세 번째는 손목에 무리가 안 가는 키보드 마우스를 구입해서 사용하게 해주세요. 손목이 계속해서 구부러진 채로 마우스를 장시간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아이들도요, 손목 터널 증후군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틈틈이 시간이 날 때마다 손목을 이렇게 풀어주기도 하고 스트레칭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하니까 수시로 이렇게 손목을 움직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TV를 시청하는 경우 교실에서처럼 TV 앞에 책상과 의자를 준비해 주세요. 푹신한 소파에서 텔레비전을 보면서 온라인 강의를 듣잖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아이들이 옆으로 누울 수도 있고 자세가 흐트러져요. 그렇게 되면 건강도 해치고 또 집중력도 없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책상과 의자를 딱 준비해 놓고 시청할 수 있도록 하면 굉장히 효과가 크다고 합니다. 만약에 책상과 의자가 없다면 온라인 수업을 하는 동안만이라도 거실에다가 식탁을 갖다 놓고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1, 2학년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배움터 공책을 준비해 주세요. 물론 연필, 지우개 같은 간단한 필구도구도 필요하겠죠. 학습을 하면서 또는 하고 나서 그 시간에 배운 것을 간단하게나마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배움터 공책에다가 메모해 놓았다가 담임 선생님께 질문하면 또 거기에 대한 답변을 충분히 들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개학을 하고 나서 시험도 보기 때문에 이 배움터 공책은 꼭 필요하답니다. 그럼 여섯 번째 말씀드릴게요. 독서록을 한 권씩 준비하세요. 많은 학교에서 독서 인증제나 독서 기록장을 쓰는 학교가 많아요. 우리 학교에서도 마찬가지로 독서 기록장에 따라서 나중에 연말에 가서 상장을 주기도 한답니다. 물론 독서 인증제가 없는 학교도 있을 거예요. 그래도 가정에서 아이들이 책을 읽잖아요. 그러면 책을 읽고 나서 느낀 점 한 줄, 한 줄 쓰기, 아니면 그것도 어렵다 그러면 그 책 내용 중에서 기억에 남는 문장 한 문장이라도 써가면서 독서를 한다면 아이들한테도 독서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을 겁니다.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 온라인 수업을 들으면서도 담임 선생님으로부터 추천 도서나 독서에 관한 안내를 받을 것입니다. 일곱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줄넘기나 배드민턴을 준비해 주세요. 공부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최우선은 건강이잖아요. 아마 여러분 가정에 줄넘기, 배드민턴은 한 세트씩은 다 있을 거예요. 우리 학교는 줄넘기 인증제가 또 있답니다. 어차피 2학기 때 줄넘기 인증제 시험을 보게 되잖아요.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준비하면 그때 가서 인증제 할 때 어려움도 없고 또 체력도 기를 수 있어서 일거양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건강을 챙길 수 있는 운동 한 가지씩은 꼭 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는 제가 조금 욕심을 내봤습니다. 혹시 시간적인 여유나 마음의 여유가 있으시다면 한자를 가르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올린 영상을 보더라도 한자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게 있잖아요. 거기에 보면 한자를 익히면 어휘력이 좋아져서 사고력, 독해력, 이해력이 정말 배가 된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차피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잖아요. 조금 학원 다닐 때보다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거예요. 이럴 때 한자를 시작을 한다면 아이들에게 좀 더 지금보다 훨씬 큰 그런 학습 효과가 분명히 나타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자를 익혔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을 내봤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제가 또 부탁하고 싶은 게 또 있네요. 여러분들 거실이나 방안을 어둡게 하지 마시고 골고루 밝기가 유지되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화면만 밝고 주변이 어두우면 아이들이 눈의 피로가 굉장히 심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정한 수준의 그런 밝기를 유지해서 아이들의 눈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장시간 화면을 보잖아요. 아이들이 자기도 모르게 화면 속에 빠져들어가요. 이렇게 집중하다 보면. 그러면 뭐가 되겠어요? 뭐가 되겠어요? 거북목이 된다고 합니다. 이 거북목 정말 고치기 쉽지 않아요. 그리고 잘못하면 집중력도 떨어뜨리고 키 성장에도 방해가 된다고 어떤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부탁을 드립니다. 아이들 화면을 볼 때 각별히 주의를 해서 화면을 볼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8가지 준비물과 부탁드리고 싶은 것을 말씀드렸는데 이 밖에도 준비할 것이 더 있을 거예요. 제가 선생님들께 우리 아이들이 온라인 학습을 하는데 뭐가 필요할까라고 물어봤더니 여러 가지 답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한 것들을 또 덧붙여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는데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부모님들 아이들이 온라인 수업을 하면서 건강도 지키면서 효과적인 효율적인 그런 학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학부모님들 정말 어려운 시기예요. 우리 다 같이 이 코로나 꽉 잡으면서 아이들이 행복하게 학교에 오는 그날까지 저희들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